수도권 소식입니다. 서울대표도서관 건립에 대한 서울시 투자심사가 최종 통과됐습니다. 이로써 전농동에 들어설 도서관 건립이 확정됐습니다.
동대문구 전농동에 들어설 서울대표도서관이 서울시 투자심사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지난 7월 보류 판정을 받았던 해당 사업은 동대문구가 서울시와 지속적인 협의를 이어가며 도서관을 전시, 공연, 가족 공간이 함께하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보완해 재심에서 통과됐습니다. 도서관은 연면적 2만 5천 제곱미터 규모로 태양광, 패시브 설계 등을 적용한 저탄소 친환경 목조 건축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서울 50+ 캠퍼스, 시민대학, 키즈카페 등이 함께 들어서 모든 세대가 배우고 즐기는 복합 문화, 교육 공간으로 운영됩니다. 서울대표도서관은 2026년 말 착공해 2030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